어느 날 놀이터에서 의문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수학 게임에 참여하라는 편지였습니다. 친구들과 참여할지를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참가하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드디어 친구들과 도착한 의문의 게임 장소는 사방이 막혀 있었고 보이는 것은 사각형 타일뿐인 혼란스러운 곳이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방송으로 미션을 해결해야 빠져나갈 수 있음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바닥에서 올라오는 몇 개의 직육면체. 직육면체는 약간씩 모양과 크기가 달랐습니다. 그리고 등장한 직육면체의 가운데 칸에 아주 작은 글씨로 크기가 큰 순서대로 놓으면 이 방을 탈출할 수 있다 라는 문구가 써 있었고, 직육면체가 놓인 바닥에 일, 이, 삼, 사 번호가 적혀 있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려면 직육면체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직육면체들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